도취의 피안. 김수영. 내가 사는 지붕 위를 흘러가는 날 짐승들이 울고 가는 울음소리에도 나는 취하지 않으련다. 사람이야 말할 수 없이 애처로운 것이지만 내가 부끄러운 것은 사람보다도 저 날 짐승들이라 할까. 내가 있는 방 위에 와서 앉거나 또는 혹시나 떨어질까 보아 두려워하는 것도 나는 아무 곳에도 취하여 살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하루에도 한 번씩 찾아오는 수치와 고민의 순간을 너에게 보이거나 들키거나 하기가 싫어서가 아니라 나의 얇은 지붕 위에서 솔개미 같은 사나운 놈이 약한 날 짐승들이 오기를 노리면서 기다리고 더운 날과 추운 날을 가리지 않고 늙은 버섯처럼 숨어있기 때문에도 아니다. 날 짐승들의 가느다란 발가락 사이에라도 잠겨있을 운명, 그것이 사람의 발자국 소리보다도 나에게 시간을 가르쳐주는 것이 나는 싫다. 나야 늙어가는 몸 위에 앉아있으면 고만이고 너는 날아가면 그만이지만 잠시라도 취하는 것이 싫다는 말이다. 나의 초라한 거운 지붕에 너의 날개소리를 남기지 말고 네가 던진한 조그마한 그림자가 무서워 벌벌 떨고 있는 나의 귀에다 너의 엷은 울음소리를 남기지 말아라.
차라리 앉아있는 기계와 같이 나와 나의 여름을 한층 더 무거운 곳으로 만들기 위하여 나의 눈을 맑게 하여 다오. 짐승이여, 짐승이여, 날 짐승들이여, 도취의 피안에서 날아온 무수한 상념들이여.